뚜이무사.
예, 저하.
나 없는 사이에 무슨 짓을 한 게냐? 내가 대회 한다고 했는데 대회 했느냐?
대회 못했지요, 저하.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대회 못하고.
일단은 계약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대회 참가자들을 모았습니다, 저하.
그럼 오늘 대회 하는 거야?
예.
자네들 내 오늘 모이라 한 것은 대회를 공지를 하려고 한다. 오늘 대회에서 이긴 자들이 이제 내 밑 직원들이 되는 거잖아, 그지?
맞습니다, 저하.
저, 그렇다. 영광이옵니다, 저하.
뭐야?
이거 왕이 되는 거 아니었, 아니었사옵니까?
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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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보시오, 이거.
왕이라니 무슨 말이야, 그게?
제가 계약서를 가져왔사옵니다. 이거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어?
음, 천하제일 주계대회 계약서. 아하, 주계 세 마리. 아, 이게 다 정해졌구만. 이걸 물어보려고 했던 거였는데.
아, 그렇사옵니까?
어, 그래 그래. 아, 잘. 뭐야 이거? 세자 자리 보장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있어봐. 야, 이거 누구랑 썼냐?
옆에 계신
옆에 녹색 머리에.
음, 목숨 걸고 경기에 올리셔야 합니다, 저하.
나도 참여하라고?
음, 뒤졌다. 도비로 그냥 강등시켜서 발 닦게 시켜야겠다.
다들 공정함을 위해 내 경험 사탕을 <laughs> 준비했다. 그 한 줄로 서서 받아가거라. H 삼행시.
어, 운 띄워주시지요.
어, 어, 쉽지 않네.
에.
H 저하의 용안을 보았습니다.
음, 이.
이런 걸 보다니
치.
어?
치욕스럽구만.
음, 맨 뒤, 맨 뒤로 가, 맨 뒤로.
아, 아 웃겼자 싸웁니까? 웃겼자 싸웁니까?
맨 뒤로 가, 맨 뒤로 가.
아, 아, 아.
자, C부터 줄 서 있게. 짱돌 도령 일로 오게.
하면 되겠사옵니까?
아니, 자네도 세자 자리를 저, 노리는 겐가?
아, 그럴 리 있겠사옵니까? 저는 이거를 보고 아, 잘못된 게 아닌가.
그치, 아니지.
그러니까 정정을 하기 위해 이제 이 계약서를 드린 겁니다.
아, 그치. 그럼 일로 와봐. 내 이 이 두 세트 줄 테니까 이기면은 어, 나 세자 다시 돌려줘.
당연한 거 아니겠사옵니까?
그래, 아, 고맙다, 고맙다.
저는 충신이옵니다.
짱돌 잘만 믿겠네.
아, 모르겠다.
아이, 감사합니다.
음. 자, 다음 에 E
H 이 새끼.
뒤로 가.
치 안 하셨사옵니다.
뒤로 가! 뒤로 가. 에
H 저하.
E.
이제 슬슬 기방에 한번 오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어, 어, 치.
치명적인 꽃들로 준비해 두었습니다.
아!
와. 오!
앞장서거라.
<laughs>
한 세트 주겠다. 음.
아, 감사합니다.
자, 연비, 연비 올라오게. 아니, 너도 세자 자리 조, 노리는 거냐?
아니, 나 저번에 없었습니다. 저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아니, 다들 세자 자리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그거 이거 다.
아니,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안희경이 그 하고 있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받은 것 같은데 참가서.
나중에 줄게. 아, 이상한 사탕. 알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나도 H 하고 싶은데.
아, 그래, 해줄게. 분명 생략을 시켰는데 H를 하고 싶단다 얘는. 에 이
에라이 이미 기방에 빠져서 어, 칠칠 맞지 못하게 여기저기 헤헤 하고 다니네.
어, 치
어.
어?
뭘 보냐?
용안을 배웠고 있사옵니다.
음, 너 한 번 탈락했지 않느냐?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래. 에.
아, 땀에.
뒤로 가야지.
에 이
에라이. 이 세상에 오늘이 마지막이라니.
치
치욕스럽구만.
뒤로 가. 에 이 치
에라이. 이거 시사에서 안 받는다.
왜 이렇게 다 욕을 해 저한테.
에
H 저하.
그래. 이 치
이상한 사탕. 치랄 말고 주십시오.
<laughs> 뒤로 가. 뒤로 가.
알겠습니다.
뒤로 가 임마.
핀 말고 혹시 디엠 될까요? 내가 구 번?
아니 갑자기 이렇게 격변을 해가지고 무슨 일입니까?
아, 이거 하루라도 자리를 비우면 안 돼.
세자저하.
이거 또이부사한테도 내가 뒤통수를 받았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내가 볼 땐.
제가 뭐 여기저기 뭐 소리를 듣긴 했는데 일단 저희는 안희경이 혼자서 여기를 다 관리하느라.
음.
아! 세자저하 오셨어요!
아,
세자저하 납시오! 세자저하 납시오!
납시오.
안희경.
여기서 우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저 계약서에 네가 왜 사인했냐 이거? 너 세자 되고 싶어? 너
저 사인 안 했습니다.
에?
세자 되고 싶어서 지금 그런 거야? 아니면 멍청한 거야? 뭐야? 계약서 맨 뒤에 상품에 세자 자리가 걸려있어. 어, 사인은 안 했네 이 녀석들.
어, 저희는 사인 안 했습니다.
저희는 사인 안 했습니다.
몇 개 있니? 행운 두 개.
두 개 있사옵니다.
두 개가 갖다 되겠니? 스물두 개 여기 줄게.
아, 감사합니다.
세자저하! 저, 저의 은혜가 하야가 싸웁니다, 저!
음, 여기 선수 누구냐 선수?
선수 이루원 상이 나갑니다.
이거...
꼭 이겨야 된다. 진짜 꼭 이겨야 돼. 나, 나 이거 목숨 걸려있다 진짜.
저하 여부가 있겠사옵니까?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 경험치 사탕이 좀 필요합니다. 이루원.
뭐, 뭐,
저희 저희
두 세트 두 세트.
뭐, 뭐.
사탕 사탕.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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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로 해야 돼.
네, 네.
당연히 저희는 저하를 위해서 우승할 마음밖에 없습니다.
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부가 있겠사옵니까?
아니 나 자리 비운 사이에 이거 다 영목꾼들만 보였어 여기.
그러니까 지금 저랑 같이 비웠지 않습니까?
<gasps> 어떻게 그런 일이.
그래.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지금.
내 자네들만 믿겠네.
그러니까 말입니다.
자네들 우승하면 영의정, 우의정 원하는 자리 다 줄 테니까 알겠지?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저는 근데 모릅니다, 저하. 저하, 저는 분명 제대로 썼습니다, 저하.
근데 왜 내용이 다 이렇게 됐냐고.
저는 모르죠, 저하. 헉, 저하. 이런 짓을 할 자는 역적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하?
네가 안 했다.
진짜 저 아닙니다, 저. 저 믿어주십시오, 저하. 이 자식들. 이거 안 되겠습니다, 저. 이거 알고 쓴 거 아닙니까? 저 모르고 줬지만.
그 잘 확인 좀 하지 이거.
아니, 그걸 누가 수정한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저하. 이 천하의 저하께서 내리신 이 계약서를.
알겠다. 너가 한 거 아니란 얘기지.
저 아닙니다, 저 진짜.
네, 알겠다.
저 안 되겠습니다. 저 범인을 잡으러 가시죠, 이 자식들을.
음, 역적이 했다 이거지.
바로 오는데요, 저.
그래.
이쪽으로 오십시오. 제가 안내하겠사옵니다.
그래.
해괴망측한 녀석이 저희 자꾸 남의 어사에 붙들어 살고 있어네 불의를 참지 못하고 이렇게 바로 신고하게 되었사옵니다. 투계장으로 오십시오.
아이코.
어, 잡았다.
할 얘기가 있다.
야,
아, 오셨습니까? 저하.
이 계약서
예.
무슨 일이시옵니까?
어? 도, 도, 도,
어, 저러면 리자몽 껴 죽을 텐데 괜찮나?
아니, 저와 저와 저는 모르는 일이옵니다.
껴 죽으라지 뭐.
여기 왜 들어가시니?
그러니까 이거 내려와서 얘기나 하자고.
아, 그렇습니까?
가두기 전에.
그래, 저하께서 능력이 없어서 자네를 지금 이렇게 놔준 줄 아나?
그니까 말이야.
저를 잡아놓지 않겠다고 약조를 해주시면 제가 내리겠습니다.
넣으시죠 그냥 저하.
넣고 얘기하면 될걸. 내가 그걸 왜 약조하느냐. 계약서 뒤에 세자 자리를 건 것이 니 짓이 맞으리라.
저, 저는 진짜 아닙니다. 저는 계약서 쓰고 계약서 주고 사람들이 받아오고 그거밖에 안 했습니다 저하.
니 짓이냐?
얼마어치 화가 나셨습니까, 저와?
서버 닫을 정도로 화가 났다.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저의 돈을 다 받으시고 향응을 즐기시지요, 저와.
음. 잠깐만 있어봐라.
예.
야, 향응이 무슨 뜻이야?
<laughs>
냄새.
예?
냄새 흥?
그치 그치 약간 이렇게 노, 노는
네.
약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거지 약간. 아 그치.
아, 아.
향응입니다, 향응.
아, 향응.
응? 매화의 다른 말 아니겠습니까 저?
매화?
냄새 나는 응.
아, 향. 이 녀석 나보고 똥을 즐기라니.
뭔 소리를 하는 겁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저기 육하원칙 같은 곳에 가가지고 아름다운 것에 둘러싸여 노는 것을 갖다가 향응이라 합니다.
그건 매화라 한다 이 녀석.
저하가 싫으면 제가 가겠사옵니다.
<laughs> 아, 바로 없애는 거 봐.
아니 근데 아?
응, 갈래.
저하 그렇게 쉽게 포기하는 게 맞습니까 저하?
<laughs> 응, 갈래.
나는 이 세상이 멸망하더라도 단 한 그루의 기방에 가겠다.
<laughs> 뭔 소리?
아 근데 저하 그거는 세자 저하가 됐을 때 더 쉽게 가지 않겠습니까?
저하 아닙니다. 모두 다른 곳으로 떠나간다 하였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옵니다, 저하.
뭐 나라 멸망하냐 우리?
아니, 그 안전거래 에스크로 상자 빨리 여십시오, 저하. 제가 있는 모든 돈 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저하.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 돈이 왜 이렇게 많아?
그렇습니다 저하. 제가 이자에게 돈을 받아봤는데 정말 많이 줍니다.
너 왜 받았냐 돈을?
주던데요 그냥?
왜, 왜 줬냐?
예?
왜 줬어 돈?
아니, 그러면은 여기 그 빗도령이 이렇게 해갖고 한번 이동을 해 보실까요?
아, 예, 예.
가시죠 저하.
아니 돈 왜 받았냐니까?
예.
아니 기방에서 마저 얘기하시죠. 원래 얘기도 이 갑에 파는 곳에서 하지 않습니까 저하?
술과 계집이 있는 데서 얘기하면 더 잘 될 것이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 <laughs> 진짜 있잖아 여기는!
대자전하시오. 술과 계집을 해라.
<laughs> 하지 말라고! 어, 이리 오너라. 아, 내가 지난주에 아파가지고 못 왔는데 잘 있었느냐?
아유, 그럼요. 아유, 옥체는 괜찮으신지요?
그래, 아이 뭐 괜찮다.
너무 보고 싶었사옵니다.
저가 없으셔서 외로웠습니다.
허허허, 나. 아, 그래, 나도 보, 보고 싶었다.
<laughs> 저하 일단 상석으로 가시지요.
어, 음. 아이구야, 이렇게 이런 길이.
네, 이쪽으로 오시지요.
또이무산 돈을 왜, 왜 받았, 왜 받았냐니까?
일단 앉아서 얘기하시죠 저하.
어, 그래, 가서 앉아서.
<laughs>
자, 다들 대령하거라.
아니, 나 또이무사랑 얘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어, 우리 세자자 아주 그냥 재밌게 즐기시라고. 어? 다들 준비되시죠?
저하.
저하 메뉴판 가져왔사옵니다.
자,
예, 저하.
메뉴판, 어, 그래?
그럼 우리 저하를 잘 부탁드리네 다들.
절.
아니, 또이무사 그 돈을 왜 받았냐니까?
돈을 또 이모사, 아니 내가 또 이모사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 갑자기 여기로 데려와. 아이고 어 그래, 메뉴판이 있어. 음. 아 이게 세 개구만.
러시아 저쪽 반대편에.
이게 세 가지 종류의 대사. 애교, 매독, 매혹, 가락. 아 이렇게 세 개.
그 중에 하나를 고르시고 번호를 고르시면 저희가 그 번호에 맞는 대사를 읊어드립니다.
매 매혹으로 하겠다. 재상 재상부터. 음.
제가 옷부터 좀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재미가 없으신가 봅니다.
음.
그럼 더 재밌는 놀이가 있는데 어떻게 오늘 달빛 아래 저를 찾아주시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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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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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런 거구나. 어. 다음 에이에스엠알인가 뭔가 그거냐?
정말 감당 가능하십니까?
아, 가자꾸나. 음.
<laughs> 아, 오셨습니까?
나 왔다. 음.
에이에스엠알 하십니까? 저와 소녀에게 저의 말을 들려주시옵소서.
<laughs>
나 위험하다 하지 않습니까? 아.
<laughs>
어.
개처치기입니다.
음.
아, 잠깐만.
<laughs>
어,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저?
어, 에이에스엠알 듣고 왔어.
어, 좋았습니까, 저?
귀, 귀를 핥던데. <clears throat> 자, 홍코너 디파이트, 청코너 혜성. 골드러시 해봤자 안 되거든요. 아, 청코너 승리. 지지. 자, 다음 짱돌 대 창윤. 어떻게 됐지? 이번 턴 중요하거든요.
안 된다.
급소! 급소에 맞아버립니다.
아, 이거 봐, 이러면 가리는 게 어디냐?
지지. 람사 대 일원. 어? 길동무!
들어와! 들어와!
길동무!
덤벼! 들어와!
여기서 길동무로!
나는 기력의, 그래서 기력의 덩어리로 나 살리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요 아니 끝났습니다.
아, 끝난 거야?
그러면 람사가 이기죠?
아니 아니 끝났.
이거는 트레이너 빡대가리 이슈.
기동을 쓰고 써야 되는구나.
기억의 덩어리 쓰라 그랬잖아.
아! 아, 나, 나,
바보래. 어?
아, 나는 여기서 쓰면 되는 줄 알았어.
너, 아, 내가 이 X를 믿고 와.
<laughs> 말이 너무 심하잖아.
아니 아니야 뭐
말이 너무
아, 네.
뭐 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심하잖아.
입니다. 예.
제가 그 이로원 선수한테 사실
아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저런.
한 열 세트를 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왕실도 안 챙기고 저길 지원했는데 내가 저런 병신을 봤나?
아, 야, 우이경. 야, 우루원 자이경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지금.
어, 일, 일단 세자 유지는 물 건너갔구만.
그러면 혜성 선수 대 창윤 선수. 아, 저승가승 쓰러지면서 창윤 지지. 자, 다음 킴리안 선수 대 람사 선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우, 어, 어이, 어이, 너 뭐해? 어, 너 왜 얘 스피드 왜 이렇게 낮아?
아, 아, 지지. 아, 하기 싫어. 그냥 템 다 뿌리고 접으면 안 될까나? 람사가 그 최케빈한테 한마디 해라.
우승 잘 먹겠어.
얼마만에 떨어졌어?
음, 최케빈도 한마디.
우리 모두 저하만 끌어내리면 되는 거 아니겠소? 이야!
야, 파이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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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상대 이상의 꽃대. 아이고야. 두꺼비 날씨노예. 아이고.
어, 두꺼비. 하지만 배우죠? 하지만 배우죠? 잠들어 버렸죠.
잠들었죠?
아마 여기서 잠에 깰 거거든요.
지진.
깼어.
아, 급소.
아, 안돼.
잠에서 깨버렸네요. 음, 힘이발 되나요?
안 맞아요.
보스 다이브 문포스 썼어요. 와, 효과 굉장히.
안돼. 힘이발.
신, 빛, 그저 희망. 이거 문포스 사용하시면 돼요. 어, 어.
아, 아니 근데
유일한 희망이 잘 버티는데요.
전용기 백 레벨
신속. 아, 날씨 노예 다시 나왔죠.
없나요?
신속.
아...
암해머. 아, 빗나갔어요.
빗나가
빗나갔어요. 나간 빛. 하이퍼 보이스. 어, 사퍼. 지진.
안돼 안돼.
아, 람사 우승.
작은 도령.
자, 우승자 여기 의자 위로 올라오시오. 우승 축 축 축하 축하 축하하옵니다.
아, 좋다.
그, 네 이놈 지금 뭐 하는 내 이놈 썩 내려오지 못할까 이놈.
아, 네 이놈 죄를 알렸다. 역적 청새치에게 역적의 징호를 달아주거라.
네.
그리고 역적으로 몰렸던 우리 최케빈 공에겐 역적의 표식을 좀 떼주고로 가져가.
이야, 감사합니다, 저하.
네, 그 오늘 세자의 자리를 내려놓고 대한제국을 선포하겠다.
반역이다! 가둬라!
대한
자, 찍습니다.
알잘딱으로 얼굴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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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뭐해? 영상 끝났어. 뭐 귀여운 outro라도 있을 것 같아? 빨리 가. 다음 영상이니 뭐니 뭐 구독해달라니 다 의미 없다. 아! 아, 아니다.